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입니다. 이재명 경기도지사의 2심 재판과 관련해 대법원에 이 지사의 선처를 호소하는 탄원서 서명운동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이에 광명대학생 청년포럼이 지난 3일 광명시 철산 로데오거리 광장에서 대법원의 이 지사 당선 무효형 선고에 대한 탄원 성명 기자회견을 가졌습니다. 보도에 송민수 기자입니다.
개천절 휴일 철산 로데오거리에서는 최근 2심에서 당선 무효형을 받은 이재명 경기도지사에 대한 선처를 호소하는 청년들의 목소리로 가득 채워졌습니다. 광명시 청년활동가 모임인 광명대학생 청년포럼은 지난 3일 광명시 철산동 로데오거리 광장에서 이재명 경기도지사의 정책은 계속돼야 한다는 주제로 기자회견을 가진 뒤 성명서를 발표했습니다. 이재명 경기도지사는 지난달 9월 26일 항소심 선고 공판에서 친형 강제 입원 사건과 관련한 공직선거법상 허위사실 공표 혐의 무죄 부분이 파기되고 벌금 300만 원을 선고받았습니다. 공무원은 일반 형사사건에서 금고 이상의 실형, 공직선거법과 정치자금법 위반 벌금 100만 원 이상형을 받을 경우 당선이 무효가 됩니다. 따라서 벌금형이 확정된다면 도지사직을 잃게 되기 때문에 이 지사를 지지하는 도민들과 청년 등 수많은 지지자들이 법원에 선처를 호소하고 있습니다. 지난 3일 성명서를 발표한 박영훈 광명대학생 청년포럼 대표는 이 지사가 만들어낸 선도적인 청년 정책들이 멈춰져서는 안 된다며 1년 동안 과감하고 혁신적으로 진행한 정책으로 청년들의 삶이 바뀌었기 때문에 이 지사의 정책은 계속되어야 한다고 소리를 높였습니다. 또 이들 단체는 이재명 지사의 정책적 실험이 부당한 판결로 인해 좌절된다면 청년 생태계가 한순간에 시들고 황폐해질 수 있다며 선도적인 이 지사의 청년 정책이 지속되기를 바란다고 덧붙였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한국방송통신사 송민수 기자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저는 광명에서 이런 지역 활동가들을 모여서 활동하고 있는 광명 대학생 청년 포럼의 대표를 맡고 있는 박영훈이라고 합니다.
네, 이재명 경기도지사를 지지하십니까?
네. 저희 청년들은 이재명 도지사가 지금 1년 동안 보여준 도정 철학 그리고 성과들을 눈으로 직접 봤기 때문에 이재명 경기도지사를 적극적으로 지지하는 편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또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십니까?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현재 2심 부당한 판결로 인해서 도정이 지금 멈추게 생겼는데 사실 경기도가 청년 생태계가 형성된 지가 오래되지 않았거든요. 근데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선도적인 이런 정책 등을 통해서 청년 생태계를 형성하고 있는데 지금 이재명 도지사가 부당하게 이렇게 도정을 못하게 되면 이 생태계들이 무너질 수 있다.
네.
그런 우려를 갖고 있습니다.
네, 광명대학생 청년포럼 문동민 회원은 이 지사는 다른 정치인과 달리 직접적으로 청년들을 위한 정책을 시행해 이번 기자회견에 참가하게 됐다며 2심 선고에서 이해되지 않는 항목으로 죄를 증명하고 당선 무효형을 선고당한 억울한 이재명 지사에게 도움을 주고 싶다며 많은 국민이 이 지사를 지지해줬으면 좋겠다고 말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한국방송통신사 송민수 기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그 광명 청년 포럼에서 청년 활동 같이 진행하고 있는 문동민이라고 합니다.
네, 이재명 경기도지사를 지지하십니까?
네, 당연히 지지합니다.
왜 지지하시는지 이유 한번 들어봐도 되겠습니까?
네, 제가 사실 이렇게 청년 활동을 함에 있어서도 가장 큰 영향을 끼친 정치인이 이재명 지사님이라고 생각이 해요. 왜냐하면 지금까지 어떤 정치인들이 청년들의 삶에 있어서 크게 영향을 끼치지 못했다고 생각하는데, 이재명 지사님은 뭐 청년 정책이라든지 아니면 청년 수당 아니면 뭐 여러 가지 쓸 수 있는 세금들을 아껴서 대중들한테 다시 돌려주려고 하는 점이 저는 너무 마음에 들었고, 그런 점을 통해서 지금 이 청년 활동도 시작했기 때문에 당연히 지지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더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십니까?
이번 2심 선고에서 이재명 지사에게 당선 무효형이 300만 원 벌금형이 선고됐다고 들었습니다. 근데 저는 이게 일반 대중들이 보더라도 너무나도 이해되지 않을 항목으로서 죄를 선고했기 때문에 우리 이렇게 청년들이 나서서 이재명 지사 좀 지켜주고 싶다, 일 잘하시는 분 안 그만두게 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에서 이렇게 자리에 나왔고, 이 기회를 통해서 많은 대중분들께서 이재명 지사님을 지지해주고 도와주셨으면 좋겠다는 마음을 한 번 더 전하고 싶었습니다.
한편 이날 모인 광명대학생 청년포럼 참가자들은 이재명 지사의 대법원 판결까지 이재명표 정책 알리기 운동과 무죄 탄원 활동을 시민사회단체와 연대해 끝까지 이재명 지사와 함께할 예정입니다.